이거 좋아. 기가 막히게 샀어.
뭐?
이거, 이거.
아, 나비의 마루?
응? 아니, 저기서.
어디?
가스탱크 보니까, 저, 가스코크에 보면 장비가 다 있어가지고 좋아.
가스코스. 응.
장비 이름도 모르는데, 아, 저거 하면 그냥 사는 거야.
짱이네. 이거 들어? 가위 들어?
응.
여기요.
들어가?
뚫는 거요. 조심하시오. 조심 조심. <laughs> 안 뜨겁소.
아, 뜨거워!
어씨, 깜짝이야.
놀랬구만. 이제 한마를 해야 돼.
와.
벌써 끝났어.
<laughs> 깜짝이야.
보지 말고. 도라이버 주셔.
도라이버. 전기 따야 되는 거 아니요?
따야지.
전기 어딨어?
안에 있어.
따라가 보시오. 네, 따라가는 거 찍어주겠어. <laughs> 에? 뭐? 이거 뭘 잡아? 뭘 잡아? 뭘 잡아? 중앙에 안 맞소. 상관없어? 중앙에 안 맞소.
상관이 있어.
에?
중심에 안 맞으면 안 되지.
<laughs> 난 꼭 아빠를 따라와야 돼.
이렇게 딱 고정하면 끝나는 거야.
짱.
응. 너무 쫓아오지 마.
왜?
아, 이상하잖아.
<laughs>
이거 봐. 들어갔어? 응?
됐대. 돌려 돌려.
끝. <laughs> 전내 자르나. 아, 두지고.
짱이네. 오우, 차 왜 이래?
기아를 안 넣었어? 기아를 안 넣었어.
어우, 더워. 아, 더워. 끝.